뭔가 너무 막 포부 있게 기계 있게 준비를 하기도 했지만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 첫 공을 하기도 전부터 아쉽더라고요. 벌써 끝날 생각이 벌써 들고 첫 번째 공연 막 긴장해서 실수도 많이 하고 두 번째 공연도 잘하고 오늘 이렇게 역대급 공연 마치고 나니까 이제 지금 딱 약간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아쉬우시죠? 근데 진짜 준비 과정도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것 같고 뭐 힘이 든다는 게 막 지쳐서 막 어, 더 이상 기타를 칠 수가 없어, 목소리가 안 나, 막 이런 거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이유, 상황과 이유들로 많은 일들이 있었고 발매도 되게 그 저희 싱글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또 공연이기도 했고 어 그리고 어, 모르겠어요. 뭔가 어제 그제 오늘 하면서 만족도도 또 역대급이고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아 되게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있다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만큼 여러분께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어 요즘에 들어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은 행복이라는 노래랑 기적이라는 노래를 내기 진짜 잘했다. 그 좀 전으로 가서 투라는 노래랑 선샤인이라는 노래랑 어, 만들고 행복, 기적 이렇게 어떻게 보면 뻔하고 비슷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연달아서 어, 했었고 기적을 발표할 때는 아 이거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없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쪽으로 자신 있게 어, 한번 해봤는데 음, 그렇게 하길 너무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단순하게 가수가 제목 따라간다더라 이런 거 그래서 행복해졌다 기적이 생기더라고요 뭐 이런 거 말고 진짜 그 기적이라는 노래 가사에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 멀리 있어서 너무 뻔한 말들이잖아요. 행복이라는 말이랑 기적이라는 말. 어, 근데 그게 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되고 여러분 저희 음악을 들어주시고 그 음악을 무대에서 공연하면서 같이 호흡하면서 그 단어 자체가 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고 다시 와닿고 그리고 저희와 여러분들이 더 그 단어 덕분에 그 노래들 덕분에 너무 특별해지는 것 같아서 진짜 소중하게 느껴지고 이 곡들을 발표하기 잘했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이 모든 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노래들을 발표하면서 어, 여러분이 저희를 믿어주고 있다는 거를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희를 믿어주고 있다는 거를 저희도 그걸 믿게 됐고 그래서 저희도 여러분을 믿을 수 있게 됐어요.
거꾸로 저희가 여러분을 믿어주는 거를 여러분도 저희를 그걸 믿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앞으로 어떤 음악이든 어떤 공연이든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음, 다른 무엇보다도 꼭 약속드리고 싶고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는 여러분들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기분 좋아질 수 있도록 절대로 음악 한 곡도 그리고 공연 하나도 허투루 만들거나 허투루 준비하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것들이 당연한 것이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가지고 항상 여기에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 내년에도 또 언제, 언제든지 계신 곳에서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어, 저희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이 어디에 계시든지 저희의 음악을 한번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또 저희 게시물에 뭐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 뭐 저희 이야기를 한번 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힘이 되고 함께 있다고 느끼고 있으니까 어, 절대 저희한테 뭔가 하, 쟤네도 힘들지 않을까 뭐 그런 글 가끔 보내주세요. 오빠도 어딘가에서 봉급 받고 계신 거죠? 뭐 저는 더, 너무 많이 공급받아요. 제가 얼마나 여러분께 큰 것들을 받고 있는지 여러분 진짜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저한테 얼굴을 보여주시고 웃고 계신 것만으로도 진짜 상상도 못할 큰 힘이 되니까 그런 걱정은 하시지 마시고 저희가 뭐 걱정되거나 뭐 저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저희를 어, 마음껏 누려주시고 아무 때나 찾아와 주시고 어, 즐겨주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만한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가지고 언제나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뭔가 십 년이 됐다고 하니까 특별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지만 어, 그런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고 계속해서 더 볼 일도 많을 거고 좋은 음악 멋지게 만들 거니까 어, 특별한 얘기보다는 뻔한 얘기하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소란이었고요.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고 사랑합니다.